창의적인 사람은 집중력이 뛰어납니다. 열중과 몰입은 과학실험이나 예술활동에만 해당하는 말이 아니라 놀이나 운동할 때에도 보이는 현상입니다. 진정한 창의력은 의지의 집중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는 아이를 함부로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가 하고 싶은 것이 있거든 무엇이든 할 수 있도록 지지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아이에게 귀염둥이, 고집쟁이, 애물단지, 부끄럼쟁이, 산만한 아이 등 꼬리표를 붙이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는 어떤 종류의 평가에도 들어맞지 않는 행동을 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시시때때로 변합니다. 멍하니 있다가 블록 쌓기를 하고 공놀이를 즐기다가 소꿉놀이하고 시무룩하게 있다가도 어느새 활발해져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뜻이며 창의력이 풍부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이 스스로 자기 꼬리표를 인정하는 순간 생각과 행동을 꼬리표에 맞추게 되고 창의적인 생각자리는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굳히고 있는지 모릅니다. 애써봤자 소용없어. 모두가 나를 고집쟁이로 생각하고 있을 거야. 창의력이 넘치는 아이가 되려면 자신에게 솔직해야 합니다. 자기 생각을 그대로 말과 행동으로 표현할 수 있을 때 아이는 자유로워지고 어떤 상황에서도 거리낌 없이 생각의 날개를 펼칠 수 있습니다. 정직해야 한다고 다그치는 대신에 솔직하게 말했다고 칭찬해 줄 때 스스로에게 정직을 일깨우는 긴 여정이 시작됩니다. 창의적인 사람은 집중력이 뛰어납니다. 열중과 몰입은 과학실험이나 예술활동에만 해당하는 말이 아니라 놀이나 운동할 때에도 보이는 현상입니다. 진정한 창의력은 의지의 집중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가 무언가에 집중할 때야말로 생생한 창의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아이는 종종 놀이에 열중하거나 상상의 이야기나 등장인물의 행동에 빠져들면서 상상 속에서 즐기며 놉니다. 아이의 이러한 창의적인 경험은 훗날 짐짓 목표를 향해 에너지를 쏟아부을 때 되살아납니다. 창의적인 사람은 한 가지 일에 열중하면 에너지를 다 쓸 때까지 그것과 씨름합니다. 끈기는 창의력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창의력에 관한 한 무엇으로도 인내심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목적을 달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세지 못하는 천재는 동서를 막론하고 있었습니다. 머리도 좋고 교육을 많이 받은 낙오자들이 세상에 넘쳐 흐릅니다. 그들 대부분은 의지와 인내심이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아이에게 끈기를 심어줄 수 있는 사람도 부모입니다. 아이에게 중요한 일이라면 도중에 포기하지 않게 독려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가 어려운 퍼즐을 맞추느라 진땀을 빼고 있는데 밥 먹을 때 딴짓한다고 야단치는 부모가 있다면 일상생활에서 아이의 끈기싹을 짓밟는 행동입니다. 아이가 하던 일을 완성하고 속이 후련할 때 좀 식은 밥을 먹으면 어떤가요? 먹다 남은 반찬 먹는다고 영양가가 사라지진 않지만 이렇게 반복해서 잘라버린 끈기는 점점 메말라 버립니다. 부모는 아이가 자라면서 끈기를 갖도록 격려해야 합니다. 한 조각 한 조각 자리를 맞춰보면 퍼즐을 완성할 수 있을 거야. 틀림없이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포기하지 말고 좀 더 생각해보렴. 테니스 레슨을 그만두지 말고 계속해봐. 게다가 넌 재능도 충분히 있는데 일단 아이의 몸에 끈기가 배면 어른이 되어 중요한 일을 할 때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왜 이렇게 되지요? 하고 물으면 되물어서 스스로 답을 구할 수 있도록 자극을 주어야 합니다. 창의적인 아이는 많은 것을 알고 싶어 합니다. 몇 번이고 묻고 또 묻습니다. 이럴 때 부모가 귀찮아서 흘려버리거나 넌더리가 난다는 표정으로 무시하면 아이의 호기심은 가차없이 짓밟힙니다. 자신의 질문이 무시당하면 아이는 궁금증과 열정을 잃고 말지요. 아이의 의문을 부추기는 것도 부모의 크나큰 역할임을 잊지 맙시다. 세상의 모든 것에 의문의 돋보기를 들이대고 다른 사람의 의견과 생각을 듣는 것도 창의적인 삶의 첫걸음을 디디는 것입니다. 아이의 질문에 관심을 보이면서 스스로 문제를 풀 수 있게 도와주거나 함께 답을 찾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의 두뇌는 자극을 받고 나름의 지식 창고가 두둑하게 쌓이게 됩니다. 창의력이 풍부한 아이는 놀기를 좋아하고 놀면서 새로운 놀이를 생각해냅니다. 즐겁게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내고 사람에 맞추어서 역할을 고안해내기도 합니다. 창의적인 아이는 놀이하면서 좋은 결과를 얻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마무리 단계에서 꼭 하고 싶은 말은 창의적인 아이는 예외 없이 책을 좋아하고 또 책을 읽음으로써 창의력의 창고가 점점 커집니다. 아이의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집중과 끈기는 비판이나 꾸지람 앞에서 사라지고 맙니다. 혹시 내 아이에게 재능이 없어 보여도 적극적으로 칭찬하고 용기를 주어야 합니다. 창의력의 싹을 키우는데 부모가 할 일이 참 많다는 얘기를 주저리 늘어놓았습니다. 하나하나 주워 담아 보십시오. 혹시 아나요? 절대자가 나에게 준 보석을 보다 맵시 있게 터치할 수 있을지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